네, 여러분 끔찍한 겁니다. 교회 다니시는 분들, 성당 다니시는 분들 잘 보셔야 될 오늘 이재명의 파명이 있었습니다. 정교 분리 원칙을 어긴 종교재단은 해산을 검토하라 해서 또 손연범 목사님 구속시켰고 극동방송 압수수색, 그리고 참좋은교회 잡아가고 압수수색, 여의도 순복음교회, 부산 세계로 교회 목사님들에 대해 휴대폰 뺏어가고 압수수색하는 거 상식입니까? 이게 누가 하는 짓이죠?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오늘 뭐라 그랬습니까? 종교가 정치에 개입할까 싶어서 없앨 수 있다 이 말했죠. 여러분 이런 말이 히틀러하고 똑같은 겁니다.
자유민주주의 만세! 사랑합니다.
종교 탄압입니다. 히틀러 총통체제에 대해서 비판했던 본회퍼 목사가 죽고 그 동조했던 다 목사들 다 죽거나 교회가 문 닫게 됩니다. 히틀러, 이재명 똑같죠. 손연범 목사는 구속시켰고 극동방송 압수수색, 그리고 참좋은교회, 파주 참좋은교회 잡아가고 압수수색, 그리고 여의도 순복음교회, 부산 세계로 교회 목사님들에 대해 휴대폰 뺏어가고 압수수색하는 거 상식입니까? 이게 누가 하는 짓이죠? 이재명입니다. 종교 탄압 맞지요? 그리고 이재명 오늘 뭐라 그랬습니까? 종교가 정치에 개입할까 싶어서 없앨 수 있다 이 말했죠. 여러분 이런 말이 히틀러하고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따가 설명하겠지만 정교 분리라고 이야기했죠. 정교 분리, 정치와 종교는 분리돼야 된다는 뜻이 무슨 뜻인지 압니까? 종교가 정치에 대해서 입을 닫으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한 번 더 말씀드릴까요? 정교 분리가 뭐라고요? 종교가 정치에 개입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고요. 그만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미국의 수정헌법에도 나와 있습니다. 국가가 종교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국교, 나라의 종교도 인정해서는 안 되고 국가가 종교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는 뜻을 가리킵니다. 종교인들이 가지는 신앙의 자유와 양심의 자유를 침해해서는 안 된다는 뜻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종교가 정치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지만 혹시나 기독교인들 계시면 성경 속에, 성경을 읽어보셨다면은 성경 속에 80%가 정치 이야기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까요? 성경 속에 이건 물어보십시오. 종교학자들이나 또는 목사님들한테 한번 물어보십시오. 담임 목사님한테, 신부님한테 물어보십시오. 성경 속에 80%가 정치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한 국가를 운영하는 정치 시스템 안에 종교가 존재하죠. 따라서 정치와 종교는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지난해 이재명 민주당과 진보당 쪽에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다시 표현하면 동성애 촉진법을 제정하려고 할 때 전국 교회에서 모였죠. 서울 광화문, 서울역, 서울시청 앞, 여의도 동시에 네 군데서 모였는데 너무 많아서 광장에 서울 광화문 앞에 다 못 모였어. 실제로 100만 명이 모였지 않습니까? 100만 명 모였을 때가 광화문에 가득, 시청 앞 가득, 서울역, 저는 서울역에 가 있었고 그 당시에 여의도까지 지방에서 교회에서, 지방교회에서 버스 타고 오신 분들은 제가 알고 있는, 제가 다니던 대동교회라고 있는데 대구에 그 교회에서도 여의도로 왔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전국적으로 100만 명이 지난해 2024년 10월 27일 이런 동성애 촉진법을 막아야 되겠다고 했죠. 그게 정치 목소리 아닙니까? 왜냐하면 정치적으로 동성애 촉진법을 만들려고 하니까 그것은 성경에 어긋난 것이죠. 성경에서는 오직 성별은 남성과 여성만 허용을 하고 인정합니다. 당연히 부닥칠 때는 당연히 종교가 나서서 이거라면 제정하면 안 된다. 이게 바로 종교가 해야 되는 역할이죠. 왜냐하면 종교도 역시 교회도 성당도 대한민국이라는 대한민국 정치 시스템 생태계 안에서 존재하는 게 교회 아닙니까? 따라서 정치가 망가지면 사회주의 중국 보십시오. 공산주의 북한을 보십시오. 구소련 공산당을 보십시오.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중국 사회주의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북한 공산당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종교 자유 허용하지 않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정치가 시스템이 바뀌면 종교도 없어지는 겁니다. 따라서 정치와 종교는 분리하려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재명이 했는 것은 잘못된 짓입니다. 바로 국가가 나서서 종교에 대해서 개입하는 게 아니고요. 정교 분리 또는 종교 분리라는 것은 정치, 국가나 정치가 종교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종교가 정치의 문제에 관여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 아니고요. 국가와 정치가 종교의 자유를 박해서는 안 된다. 신앙의 자유를 막으면 안 된다. 양심의 자유를 막으면 안 된다. 이 뜻이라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것 또한 마찬가지로 무관심하고 무지하면은 아, 이재명 말이 맞구나. 아, 그렇지. 교회가 정치에 개입하면 안 되지. 성당이 개입하면 안 되지. 여러분, 이 뜻이 아닙니다. 또 속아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정교 분리에 대해서 담임 목사님이나 담임 신부님께 한번 여쭈어 보십시오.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 번 더 말씀드릴까요? 카톨릭에서는 성서라 그러죠. 교회에서는 성경이라 하지 않습니까? 성경 속에 무려 80%가 정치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나오는 모세, 다윗, 그리고 사울, 그 외에도 수많은 왕들이 전부 다 정치 지도자 아닙니까? 선지자들 중에 정치에 다 정치 참모들 아닙니까? 네, 여러분 끔찍한 겁니다. 교회 다니시는 분들, 성당 다니시는 분들 잘 보셔야 될 오늘 이재명의 하명이 있었습니다. 뭔데요? 정교 분리 원칙을 어긴 종교재단은 해산을 검토하라 해서 통일교 여러분, 통일교를 정조준했는데 이게 왜냐하면 통일교 돈이, 통일교의 지금 대빵이 한학자 선생 아닙니까? 한학자가 지금 이제 구속돼 있죠. 왜요? 통일교 돈이 국민의힘으로 들어갔다고 특검에서 구속시켰잖아요. 특검에서. 그런데 충격적인 게 뭔지 아십니까? 자, 그러면 민주당을 지지하시는 분 입장에서 그래, 잘 됐다. 왜 그래 통일교가 임마 국힘에다가 돈 갖다 주냐? 돈 갖다 주냐? 구속돼야지 라고 박수치는 이재명 지지와 민주당 지지자분들께 제가 그대로 뉴스 하나 보도드리겠습니다. 뭔데요? 여러분, 통일교에서 민주당에도 역시 똑같이 뭐했죠? 정치 후원을 했다라고 보도가 되었습니다. 자, 그 뉴스가 어디 있느냐 하면요. 뭐라고요? 전제 통일교를 겨냥해서 네, 이렇게 자, 네, 아까 뉴스가 있었는데 네, 통일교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릴까요? 통일교에서는 국민의힘만 이렇게 후원한 게 아니고요. 네, 자, 3-13번입니까? 3-13번 뉴스 정확히 보도되고 있죠. 중앙일보 보도입니다. 단독 보도입니다. 통일교 민주당에도 후원금 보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까요? 통일교에서 국민의힘에다가 후원했다는 때문에 지금 한학자 선생이 지금 구속되어 있지 않습니까? 내란 특검팀에서 구속시켰거든요. 왜요? 통일교에서 국민의힘에다가 돈 갖다 줬다. 그래서 지금 구속시켰는데 알고 보니까 이 통일교는 민주당에도 현재 돈을 후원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특검팀에서는 국힘에 대해서만 기소했던 거죠. 이것 때문에 국민의힘 당사 3번이나 압수수색하고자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보고 있습니까? 이래서 언론이 중요한 겁니다. 이재명은 이거에 대해서 답변해야 돼. 이재명 보고 있나? 야, 이재명 보고 있나? 니 지금 통일교를 겨냥해서 통일교가 국힘 보수파를 지원하니까 통일교에 대해서 자, 이재명 뉴스 보내주세요. 조금 전에 뉴스. 통일교에 대해서 정교 분리를 어긋났다. 왜 종교가 정치에 개입하느냐 해가지고 정치가 종교에 개입하느냐 해가지고 지금 정교 분리 원칙에 따라서 현재 종교재단 해산을 검토하라는 지시를 내렸지만 민주당에서도 돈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재명 어떻게 할래? 그러면 이재명 공부 좀 해라. 대통령실 이재명한테 좀 알려줄래? 자, 제가 그거에 대해서 정확히 정교 분리가 뭔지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교 분리, 종교와 정치가 분리돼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그에 대한 개념을 제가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이거는요, 이재명이 지금 종교에 개입한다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전국의 목사님들, 전국의 성도님들, 지금부터 잘 들어놨다가 담임 목사님이나 담임 신부님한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정교 분리를 아십니까? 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 정교 분리의 원칙이라는 것은 정확히 말하면, 정교 분리의 원칙을 정확히 말하면 교회와 국가의 분리입니다. 뭐라고요? 교회와 국가의 분리지 종교와 정치의 분리가 아닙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정교 분리라는 것은 정확히 말하면 뭐죠? 교회와 국가의 분리입니다. 정치와 종교가 분리된다는 것이 아니라 교회와 국가의 분리를 가리키고요. 그래서 이것은 바로 종교는 하나의 세계관을 형성하기 때문에 정치와 구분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자녀에게 동성애 교육을 시키면 안 된다. 너희 동성애 해라 라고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기독교인들은 당연히 동성애 촉진법, 다시 말하면 지난해 민주당과 진보 쪽에서 만들고자 했던 차별금지법을 찬성할 수가 없겠죠? 왜? 차별금지법, 민주당과 진보당에서 만들고자 했던 차별금지법 동성애 촉진법이거든요. 그 동성애 촉진법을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동성애 하라고 촉진하는 이런 법 만드는 것을 찬성합니까? 반대합니까? 반대하지요? 그렇다면은 이런 기독교인들은 성경에 근거한 이것에 어긋나는 차별금지법을 결국 찬성할 수 없죠. 결국은 곧 종교라는 것은 종교적인 신념이나 양심의 자유가 정치적 행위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이죠. 왜? 정치에서 이런 차별금지법, 즉 동성애 촉진법을 제정하려고 하니까 종교가 반대하는 거 아닙니까? 정치와 종교가 분리될 수 있습니까? 없다는 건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정확히 국가와 종교의 분리라는 것이 갖는 의미는 바로 국가가 개인의 양심의 자유, 신앙의 자유, 종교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면 안 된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국가야말로 교회나 특정 종교를 박해하면 안 된다는 것으로서 거꾸로 국가가 국가의 종교, 즉 국교를 세워서 안 된다는 것이고 국가가 종교에 개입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뜻입니다. 왜요? 금방 말씀드린 대로 개인의 양심의 자유, 신앙의 자유, 종교의 자유가 있는데 국가가 그것에 대해서 너는 특정 종교를 믿어, 국가에서 종교를 정한다거나 박해하거나 간섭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바로 정교 분리의 원칙입니다.
그렇게 따진다면 여러분, 현재 이재명이 하고 있는 이것은 정확히 국가가 종교에 개입하는 것입니다. 한번 더 말씀드릴까요? 국가가 종교에 개입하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정교 분리를 어기는 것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까요? 이재명의 이 지시, 정교 분리 원칙을 어긴 종교에 대해서는 재단을 해산하도록 검토하라는 오늘 이 지시는 국가가 종교에 개입을 해서 정교 분리를 깨뜨리는 것이 바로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이 그건 뭐죠? 국가와 종교가 같이 가야 된다는 것을 가리킨 것으로 이재명은 무지하고 잘못된 지시를 내리고 있다. 대통령실 보고 있습니까? 대통령실 보고 있으면 이재명한테 알려주라고. 정교 분리가 무엇인지를. 정교 분리가 갖는 의미가 뭐라고요? 바로 국가가 종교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 민주주의에서는 종교 분리에 의하면 우리는 신앙의 자유, 양심의 자유, 표현의 자유, 종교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국가로부터 간섭을 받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이재명이가 지금 간섭을 하는 거잖아요. 이것이 바로 정교 분리를 막는 것이고 모순이다는 이 뜻입니다. 이재명의 정책은 정확히 무지에서 나오는 저는 지시라고 보고 절대 이것을 이재명에게 알려주기를 바랍니다. 너무 무식하니까 이런 말이 나오는 것이다 라고 저는 논평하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한 번 더 정교분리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까딱하면 또 속아 넘어갑니다. 아, 언뜻 들으면은 맞네. 하지만 종교, 여러분 성경 속에 정치 이야기가 80%입니다. 의문 나거나 반박하려면 목사님이나 신부님께 물어보십시오. 뭐라고요? 성경 속에 정치 이야기가 80%가 된다고 합니다. 바로 정치하고 종교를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왜 정치적으로 동성애 촉진법을 만들면 그 종교의 교리에 어긋나잖아요. 따라 정치와 종교가 분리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교 분리라는 것이 갖는 의미는 종교가 정치에 개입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정치나 국가가 종교를 개입해서 탄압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가리킨다 이 뜻입니다.